안녕하세요, 규호입니다. 오늘은 SWOT 분석에 대한 분석 영상입니다. 학부 수준에서 조금 깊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핵심만 말하면 SWOT 분석은 어떤 기업의 내부 환경을 분석하여 강점과 약점을 발견하고, 외부 환경을 분석하여 기회와 위협을 찾아내어 이를 토대로 강점은 살리고 약점은 보완하며 기회는 활용하고 위협은 억제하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겁니다. SWOT 분석은 경영 컨설턴트 엘버트 험프리가 고안한 경영 분석 도구입니다. 험프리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 스탠포드대에서 사업 계획이 왜 실패하는가 를 두고 SWOT 분석을 고안했어요. 이게 SWOT 분석의 시초입니다. 여기서 F는 fault, 잘못, 그리고 S는 satisfaction, 만족을 의미합니다. 험프리가 이걸 SWOT으로 바꾼 건 이 두 가지가 너무 주관적이라고 판단해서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S는 strength, F는 W로 바뀌어서 weakness가 됐죠. 각각 강점과 약점이라는 뜻입니다. SWOT 분석은 마케팅 전략의 방향을 도출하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너무 대중적이고 이제 너무 유명해져서 자기 자신에 대한 SWOT 분석을 해보라는 질문이 입사 면접에 나오기도 하죠. 참고로 SWOT 분석을 통해 도출한 전략은 즉각적으로 시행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걸 가지고 다시 SWOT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마케팅 전략을 보면요. PEST, 여기에 쓰리 씨, 이 다음이 SWOT이고 이 다음이 에스티피, 이 다음이 포피 믹스, 그 다음이 행동으로 큰 틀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기회와 위협은 외부에서 오고 강점과 약점은 내부에서 찾을 수 있다고 했죠. PEST 분석은 외부에 대한 분석이고 쓰리 씨 분석은 내부에 대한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PEST에서는 기회와 위협을 찾을 수 있고 쓰리씨에서는 강점과 약점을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선행해서 S, W, O, T 각각이 뭔지 명확하게 규명하고 분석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보면 에스오 전략, 더블유오 전략, 에스티 전략, 더블유티 전략이 있죠. 에스오 전략은 우선 수행 과제, 더블유오 전략은 우선 보안 과제, 에스티 전략은 리스크 해결 과제, 더블유티 전략은 장기 보안 과제라고도 불립니다. 그것 말고도 에스오 전략은 공격적이다. 사업 포트폴리오, 사업 영역, 시장, 뭐 이런 것들을 확장한다. 그리고 더블유티 전략은 방어적이다. 원가 절감, 사업 축소, 철수 등을 한다 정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튼 이 네 가지 전략을 도출해서 어떤 걸 먼저 실천해야 할지, 더 구체적으로는 이 네 가지 안에서도 어떤 걸 먼저 실천할지를 정해야 할 수도 있고요. SWOT 분석의 장점은 기업 내부와 외부의 경영적 측면을 동시에 판단한다. 기업의 장기적인 안목을 인식한다. 간단 명료하다. 신속한 의사결정을 돕는다. 조직의 의사소통 도구가 된다는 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기업 내부 상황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고, 기업 내부 상황에 대한 이해가 깊은 상황에서 외부 상황에 대해 객관적으로 바라보기가 아주 어려운데 이것을 해내야 SWOT 분석의 의미가 생긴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한계점은 뭐 다양한 방법, 다른 이론들을 통해서 보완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마이클 이였나요? 포터의 Five Forces 모델, 처럼요. 그리고 SWOT 분석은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어요. O를 S 쪽으로 그어본다. 기회를 강점으로 활용할 수 있다. S를 T 쪽으로 그어본다. 위협을 강점으로 없앨 수 있다. O를 W 쪽으로 그어본다. 기회를 통해 몰랐던 약점을 발견할 수 있다. 등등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이상 SWOT 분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